수조 원을 들여온 우리 공군의 스텔스기 F-35A. 하지만 미국 공군이 쓰는 녀석과 붙으면 우리가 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겉모습은 똑같은데 정작 전투의 핵심인 뇌, 즉 소프트웨어가 완전히 다르거든요. 미국은 최신 레이더 성능과 스텔스 탐지 모드를 자기들끼리만 공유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미국이 허락한 제한된 버전만 쓸 수 있어서 업그레이드조차 마음대로 못하는 처지죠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바로 이 서러운 기술 종속을 끝낼 구원투수 KF-21이 등장했거든요. 국산 레이더와 소프트웨어는 우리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어 무장 통합도 성능 개량도 100% 자유롭습니다. 이미 KF-21의 레이더는 F-35A와 호각을 이룰 만큼 성장했고 2030년엔 독자 기술로 미 군용조차 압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. 남의 나라 무기에 의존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. 우리 기술로 만든 KF-21이 대한민국 영공의 진짜 주인이 되는 순간입니다. 실력으로 주권을 증명하는 나라, 바로 대한민국입니다.